오늘은 생기없는 피부 구원템을 찾아 비클린 현대백화점 목동점에 왔습니다. 이미 제가 사용해본 아이템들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만족 중인 브랜드 루나리언스라는 브랜드인데요. 나이트 케어의 최고의 라인이에요. 바로 이 제품, 극광 앰플이라고 불리는 루나리언스의 트리플 익스트림 글로우 앰플. 제 손등에서 보신 반짝반짝 광채처럼 달빛 아래 피부에 빛을 켜는 화사한 광채 솔루션을 뜻하는 루나리언스. 피부 본연의 힘을 강화하고 turnover 주기를 정상화하는 나이트 루틴을 만들어줍니다. 미백, 광채, 탄력을 한 번에 케어해주는 트리플 익스트림 글로우 앰플. 루나리언스는 피부 틈 사이사이 수분과 탄력을 채워주는 수분 layering formula를 자랑하더라고요. 피부 깊숙이 차오르는 은은한 광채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의 차이 보이시죠? 은은한 속광, 윤광 케어. 밀착력 좋은 쫀쫀한 텍스처예요. 자연스러운 광채와 탄탄한 피부를 만들어보세요.